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새 날을 주셨습니다. 이 날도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시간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저희들이 이 시간을 살아가게 되었은즉 오직 시간의 주권자이시고 시간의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전적인 은혜와 평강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희들이 때로는 부질없는 생각과 허탄한 기억으로 하나님의 주신 평강을 깨뜨릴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마땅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저희들의 마음과 저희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그 심사를 통촉하시사 오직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생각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대로 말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기치 못한 일들을 만날 때마다 주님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이 세상에서 겪는 고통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붙드시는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가운데에 넉넉히 견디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대로 세상을 살아내려고 하지 아니하는 수많은 사람들 때문에 오늘도 이 세상은 죄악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가려 하면서도 그 길이 잘못된 줄도 모릅니다. 좁은 길로 들어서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옳은 길인 줄 알고 그것이 성공의 길인 줄 알고 그리로 치닫는 많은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주님의 백성이 그들과 다름없는 삶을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더 이상 당치 않도록 범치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로부터 먼저 깨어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만을 구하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끝없이 연약하고 한량없이 어리석은 저희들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계시하여 주실 때에 주께서 지난날 저희들을 돌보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셨음을 확신 가운데에 되새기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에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지러운 시대 가운데에 말씀하시는 바를 듣고자 귀를 기울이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를 통하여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려는 바가 무엇인지를 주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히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정부가 출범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다스리시사 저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심을 분명히 깨닫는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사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위정자들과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각계각층의 특별히 지도급 인사들에게 간섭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바를 저들이 깨달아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에는 예배당 건축이라는 귀한 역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한층 한층 이제 올려져 가는 교회를 저희들로 보게 하여 주셨는데 보이는 건물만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저희들의 성전된 거룩한 신앙의 고백들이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연합하여 교회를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뜻 앞에 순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지난날 50여 년 가까워 이르는 이 모든 세월 동안에 우리 교회를 주장하여 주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새로운 예배당의 시대를 준비하면서 저희들이 마땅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갖추어야 할 것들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나태하지 않게 하시며 저희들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한데 모여져서 아름다운 사명을 이루는 교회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잘 양육하라 사명 주셨는데 우리가 이 어지러운 시대 속에서 어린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줄어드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마땅히 기뻐하실 그러한 주님의 거룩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맡겨주셨사오니 잘 가르쳐 양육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은 저희 교회가 이제 오래간만에 온 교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친교의 모임으로 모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여 주님의 이름을 함께 기뻐하며 또 함께 교회를 이루게 하신 주님의 사랑을 인하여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되, 멀리 있는 모든 이들, 또 가까이에 있는 모든 이들, 또 형편 가운데에 정말 저희들과 함께 마음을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모든 이들 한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묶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일을 준비하느라 애쓰는 분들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축복하시고 그 가운데 먼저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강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몸과 마음 지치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특별히 그 일이 잘 되어지기를 바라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놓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 가운데 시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희에게 기도할 일들을 주셨으니, 그래서 기도하게 나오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님의 뜻으로 충만히 채워지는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해외에 있는 교우들, 지방에 있는 교우들, 군문에 나가 있는 자들과 유학 중에 있는 젊은이들, 또 병상에서 연로하신 몸으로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의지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에게 하늘의 평강과 땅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허락하신 날만큼 이 땅을 살아갈 기운을 저희들에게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민수기 33장 말씀을 봅니다. 33장 38절부터 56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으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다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디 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디 블라다임을 떠나 느보산 아바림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벳여시못에서부터 아벨 싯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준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여정이 기록되어져 있는 그러한 도중에 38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 하루에 하면서 시간이 잠시 이제 그 최근으로, 그러니까 나중으로 이렇게 옮겨집니다. 그리고는 다시 이제 40절부터는 앞서 37절까지 나왔던 여정을 따라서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까지의 그러한 여정들을 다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가운데에 바로 38절이 놓여져 있습니다. 38절의 내용은 언제, 즉 40년째 5월 초하루에 어디서, 호르산에서 누가, 아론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죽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명한 내용입니다. 이때 여기서 이제 아론이 죽었다. 123세에 죽었다고 했습니다. 당시에 평균의 수명으로 따지면 굉장히 오래 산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성경은 오늘 그 죽음의 사건을 기록을 하면서 특별한 의미를 하나 담아두어서 여호와의 명령으로라는 표현을 이제 38절 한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여호와의 명령으로 죽음에 이르렀다 하는 겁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죽음이 있었겠습니까? 또 물론 아론만큼 중요한 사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일일이 다 거명하지는 않았으나 그 죽음을 다 기록하는 대신에 바로 이 아론의 죽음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비롯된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는 언젠간 있을 단 한 번의 사건일지 모르지만 누군가에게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죽음의 소식들을 우리는 들으면서 삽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죽음의 소식들을 들으면서 삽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연 죽음은 무엇일까? 도대체 죽음은 무엇일까? 그렇게 많은 죽음의 사건들을 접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장례식도 쫓아다녀 보면서 또 한 번 묻습니다. 죽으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 이 죽음 앞에서 우리는 알지 못하는 가운데 알지 못하는 생각들을 계속하고 있으니 아무리 고민을 해도 결국 똑같은 고민을 반복할 뿐입니다. 죽음의 문제는 죽음의 명령자이시고 죽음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으로부터 이 죽음의 문제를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무엇이라 이렇게 생각을 해볼 때 우리는 예기치 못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기치 못하다는 것은 혹 언제 어떻게라는 부분일런지는 몰라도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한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리고 우리도 모두 다 죽게 될 것임을 알면서 뭐 예기치 못했다고 말할 건 또 무엇이겠습니까? 어쩌면 가장 확실한 사건이 바로 죽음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죽음은 뜻밖의 일, 혹은 갑작스러운 사건, 사고 이런 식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주권이 시간 가운데에 역사하게 하시는 가장 확실한 사건, 이것이 죽음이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루어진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가운데 누군가가 죽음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비록 너무 슬프고 그 인간적인 이별을 감당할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하여 황망하고 당황스럽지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으로부터 비롯됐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40절 이하에서는 다시 이 여정이 전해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 40절에는 그 여정 한 복판에서 한 가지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러니까 여기에는 가나안 땅 남방이라는 정도의 넓은 의미의 지명이 나와 있지 그동안 구체적인 마을이나 도시 혹은 지명으로 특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41절 이하에 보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 살모나를 따라 부논, 부논을 떠나 오봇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온 여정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갑자기 40절에 나온 한 가지 사건의 의미는 과연 무엇인가? 우리 21장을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성경 가지고 계시면 21장을 잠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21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만 제가 읽겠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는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우리가 읽고 지나왔기 때문에 아마 무슨 내용인지는 떠오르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자기네 진영으로 온다는 이야기를 들은 아랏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들을 공격해서 몇 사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을 무찌르시고 그들을 다 멸하셨습니다. 이것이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이 한마디로 말하면 이랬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끊임없이 세상에서 공격을 받았지만 하나님 앞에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지시고 그들의 대적자들을 다 멸하셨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끄시는 가장 집약적인 요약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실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가장 확실한 요약인 겁니다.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려는 세상으로부터 우리는 저항을 받습니다. 공격을 받고 훼방을 받습니다. 이건 어떤 것이라고요? 이건 당연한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모든 대적자들을, 왜요? 우리를 대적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길, 즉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길을 가로막고 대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멸하신다. 그러므로 이 한 구절은 단지 그 모든 40년의 사건 가운데 하나의 에피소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껏 살아온 영적 통찰을 한마디로 요약한 이야기고 앞으로 살아갈 때 꼭 기억해야 할 그들의 삶의 방식을 일러주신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왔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려운 일을 안 만나고 싶어하고 그리고 원하는 대로 다 되고 싶어하고 그래서 그것이 마치 형통인 줄로 알고 그래서 오늘도 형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말이 만사형통 이런 말 아닙니까? 그런데 정말 형통은 뭐냐 하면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이고 무슨 일을 만나도 주님과 연합하여 교통하고 있다는 것이 그게 형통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길을 걸을지라도 우리는 우리와 다른 방식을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숫자적으로만 봐도 알지 않습니까? 기독교인들이 소수잖아요. 그전에 그냥 소수였는데 지금은 아주 절대적 소수로 되어가는 그러한 탈종교화 시대, 탈신앙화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여러분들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많이 계셨다고 한다면 우리 자녀들이나 손주들의 세대에 가면 이게 퍽 줄어들었다는 것이 아닙니까? 요즘 중학생들이 복음화율이 4% 정도 된다고 그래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자, 그렇다면 백분율로 따지면 25명 중에 1명뿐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지 않다, 그것밖에 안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25명인 학급에 우리 집 아이가 들어있다. 그럼 그 반에는 우리 아이 말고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면서 하나도 유감없이 드러내면서 사는 게 그게 쉽겠냐는 거예요. 때로는 공격받고 조롱받고 훼방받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게 되겠지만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더 간절히 하나님 붙들고 의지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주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앞길을 온전히 주장하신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48절 49절에 보면 드디어 모압 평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물론 사건적으로는 이미 모압 평지 앞에 와 있습니다. 근데 모세가 회상하고 있는 그 여정 가운데에서 모압 평지까지 이르렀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50절에 보면 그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것은 뭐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하는 명령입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그리고 그토록 사모했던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이제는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단지 들어가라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들어가서 감당할 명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49절로 지금까지의 여정은 다 정리가 된 거, 이제부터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52절 이하에 나온다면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선 그 땅의 원주민을 다 몰아내라. 둘째, 새긴 석상, 부어 만든 우상 다 깨뜨려라. 산당을 다 헐고 그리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에 거주하라. 거기에 내가 함께 할 것이다 하는 말씀이시죠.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그 땅을 주시면서 그 땅의 주권을 정결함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셔서 그 땅을 깨끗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이렇게 주변을 좀 정리하고 정돈하고 깨끗하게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저분하게 하고 살아가면 당장에 불편하거든요.
혹 그 환경 때문에 없던 병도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뭔가 해야 할 일을 잘 하지 못할 때가 있을 겁니다. 혹 어머니들이 자녀들 어지러진 책상을 보면서 야, 이렇게 어지러운 데서 공부가 되니? 근데 또 요즘 아이들은 또 그래도 된다고 말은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 어지럽고 산란한 가운데 뭐가 되겠느냐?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영적 환경이 깨끗하게 정결하게 되어지지 아니하고 무슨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겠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도처에 우상이 가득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그러한 형편 속에서 어떻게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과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땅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곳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영적 정결함을 회복하기 위한 거룩의 운동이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것이죠. 정결하게 하는 것이죠. 그 땅의 죄악들을 다 몰아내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혹 있을지도 모를 모든 죄의 근거나 악의 유혹들, 그리고 모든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끊임없이 제거하는 거룩한 백성 되기 위한 수고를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53절 54절에 보면 이제 그 땅에 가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땅을 분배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땅을 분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몇 가지 원리를 말씀하십니다. 54절입니다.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제비 뽑아 나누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비를 뽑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나누는 사람이 있고 그 나누는 받는 사람이 있겠지만 제비를 뽑는다 그러면 나누는 사람이 마음대로 할 수가 없겠죠. 이 나누다 보면은요, 마음대로 한단 말입니다. 예? 마음대로 하다 보면은요, 나누는 사람이 주인이 된 줄 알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교회에서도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하다못해 뭐 별거 아닌 건 아닙니다만은 떡 하나 나눠주는 것도 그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분들이 꼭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주신 은혜를 따라서 해야 할 일을 서로 나누어 맡았을 때 자기 마음대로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 뜻대로 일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 배분하는 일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도록 하시기 위해서 제비를 뽑으라고 했는데요. 그 가운데 한 가지 더 중요한 또 하나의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라. 그러니까 형편껏 하라 하는 겁니다. 가만히 지도를 펴놓고 보면 유다 지파가 제일 넓은 지역을 받습니다. 유다 지파가 가장 많았거든요. 또 베냐민 지파가 제일 작은 땅을 받습니다. 제일 적은 인구를 가졌거든요.
이 원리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형편에 맞게 하나님의 뜻을 응답으로 이루어 주신다 하는 뜻이 될 것이겠고요. 55절 56절 말씀을 보면 이제 몰아내라 하는 이 마지막 명령이 나옵니다. 그런데 불순종하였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바로 너희 눈에 그들이 남겨두게 된다면 그들이 가시가 될 것이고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될 것이다. 여러분, 손에 가시 하나 박혀서 얼마나 불편합니까? 근데 그게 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눈썹 한 가닥이 눈에 들어가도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래서 그거 빼야 된다고 막 아무리 애를 써도 또 점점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런데 가시가 들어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존재가 될 것이다. 무슨 일을 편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온전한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다 멸하라고 하신 것은 그 죄악과 절대 타협하지 말라 하심이며, 또 영적 위협을 위해서 정결함을 유지하라 하시는 명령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혜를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로서는 거룩한 백성이 될 재간이 없어요. 그러니 주님 곁에 붙어 있는 방법밖에 없는 겁니다. 주님 이름으로 거룩한 백성 되고자 늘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악한 요소 가운데 모양이라도 가까이 하지 않으며 오직 약속의 땅에서 실현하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온전히 감사함으로 받아 순종함으로 그 가운데 나가기를 힘쓰는 것이죠. 그 구체적인 모습들이 어떤 것일까요? 오늘 하루를 살면서 그 구체적인 그 순종을 이루어가는 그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지난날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인도하시기 위하여 저희를 거룩한 백성 되도록 부르십니다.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